갑자기 찾아오는 두통, 참 힘드시죠? 오늘은 두통의 원인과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, 운동, 그리고 생활습관까지 알려드립니다. 두통은 원인이 다양합니다. 스트레스나 목 어깨 근육이 뭉치면서 생기는 긴장성 두통이 가장 흔하고 뇌혈관이 확장되면서 생기는 편두통도 있죠. 또 눈의 피로나 수면 부족, 그리고 커피나 차에 들어있는 각성 성분을 너무 많이 마셔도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특히 나이가 들면 혈압이나 혈관 건강과 관련된 두통도 더 자주 나타납니다. 두통 완화에는 음식이 큰 역할을 합니다. 물을 충분히 마시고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를 자주 섭취하는 게 기본이에요. 시금치나 견과류처럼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은 신경을 안정시켜 두통 완화에 좋습니다. 그리고 연어나 고등어처럼 염증을 줄여 두통을 가볍게 해줍니다. 반대로 짠 음식, 가공식품, 술은 두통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. 운동은 두통 관리에 꼭 필요합니다. 간단한 목과 어깨 스트레칭은 긴장성 두통 예방에 효과적이고 가벼운 걷기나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도와 두통을 줄입니다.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겁니다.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분만 실천해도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. 규칙적인 수면, 스트레스 관리, 그리고 커피나 차에 들어있는 각성 성분을 과하게 마시지 않는 것이 두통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두통이 자주 반복되면 전문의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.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음식, 운동, 생활 습관만 잘 지켜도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